네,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US 전국구 커머셜 부동산에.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간 잘 계셨습니까?
안드라스입니다. 네. 네네.
하늘색 보니까 좋네요.
네.
네.
<laughs> 상무님도 시원하게 입으셨네.
그래. 오늘 아주 시원하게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2주 전에 얘기했던 그 리테일 빌딩에 이어서 오늘은 우리 커머셜 빌딩이라 그래요.
네. 네.
그걸 뭐라 그래요?
일단 뭐 오피스 빌딩이라고 하면 좋겠죠.
오피스 빌딩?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저희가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좀 커머셜 빌딩, 그리고 이제 주로 목적이 무엇이냐, 오피스가 좀 들어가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을 오늘은 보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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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피스 빌딩이랑 industrial building.
예. 그렇죠. 또 똑같이 빌딩 자체에서 industrial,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목적을 가지고 사용을 하느냐, 주로 이제 웨어하우스나 이런 부분.
예. 예.
왜냐하면 좀 우리 한국 분들도 보면 wholesale이나 이런 부분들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아, 많이들 하시죠.
그래서 네네네, 제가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또 드렸으면 합니다.
예. 예.
예.
그럼 뭐예요?
일단 우리가 리테일 빌딩에 대해서 나눴지만 오피스 빌딩은 주로 이제 저희가 지금 앉아 있는 이곳이 오피스 빌딩이죠.
그렇죠. 오피스,
그 중에 하나의 오피스 스페이스인데 소위 말하는 이 빌딩 안에 tenant가 한 몇 명이 있을까요?
네. 그죠.
무지합니다.
엄청, 엄청 많겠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40개의 tenant가 있는다든가 어떨 많게는 뭐 100개까지도 가고 뭐 그렇게 빌딩에 따라서 틀리죠.
예. 예.
그러나 오피스 빌딩을 좀 정확하게 분류를 하자면 클래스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우리 사람을 보고 저 사람은 클래스가 틀리네 뭐 이런 얘기 하듯이 안타깝게도 빌딩에 보면 클래스 A, 클래스 B, 클래스 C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예, 예. 그래요.
네.
기준이 뭐, 규모에 따라서 그런가?
그래서 그렇죠. 규모에 따라서도 틀리고요.
예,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소위 말하는 우리가 지금 이곳 찍고 있는 이곳 같은 경우는 클래스 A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한 5층 이상의 현대화된 빌딩, 그리고 뿐만 아니라 10년 이내에, 예.
아, 예. 그것도 나이 먹으면 또 치료 못 받구만.
그렇죠.
<laughs> 예.
물론 왜냐면 그만큼 이제 이게 wear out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modernize 돼 있고 좀 첨단적인 어떤 그런 좋은 빌딩을 빌딩 클래스 A라고 합니다.
예. 그렇죠. 네.
클래스 B 같은 경우는 이제 10년에서 한 20년 정도 된 빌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물론 사이즈는 클래스 A보다는 떨어지고 한마디로 B급이라고 보시는 게 가장 <laughs> 적절한 표현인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 클래스 C는 소위 말하는 20년 이상의 굉장히 매우 오래된 빌딩이고, 그리고 뭐 몇 층짜리나 이런 단위가 아니라 뭐 5층 이내에 그런 뭐 1, 2층짜리도 주로 많고요.
네. 예. 음. 음. 그럼 잠깐만요.
네.
클래스 C라 그래도 다운타운에 있으면 또 그게 또 만약 아틀란타로 치면은 다운타운에 있는 빌딩들이 오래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그거는 가치가 있겠네요.
왜 그렇겠습니까?
로케이션.
그렇습니다.
<laughs> 아,
바로 예, 오피스 빌딩도 무엇을 하냐에 따라서 로케이션이 틀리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로케이션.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됩니다. 아, 우리가 지금 나눌 industrial building, industrial building이 예를 들어서 100,000 square feet이다.
네.
무지 크죠?
엄청 크죠.
뭐 엄청 크죠. 100,000 square feet이다. 그러나 이것이 저 듣도 보지 못한 시골에 있다. 왜 그런 공장들 많잖아요.
많죠.
자, 시골에 있다? 그러면 아무리 장사가 잘 되고 아무리 그렇게 할지라도 싸겠죠.
네.
그죠?
땅값도 쌀 것이고.
땅값도 쌀 것이고 모든 게 있죠. 그러나 그것보다는 한 뭐 <laughs> 50년 정도 더 오래된 물건이에요. 똑같은 100,000 빌딩이 다운타운이나 뭐 알파레타나 뭐 이런 데 위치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인천 같은 경우에 뭐 한국으로 따지면 인천 같은 경우에 인천공항이 위치한 영종도 예전에는 뭐 아무것도 아니었죠.
네. 네. 어,
정말 뭐 거저거저 그런 땅이었는데 지금은 그 가치가 틀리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과 비슷하다고 보는 어디에 위치하고 있느냐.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C급이라 할지라도 굉장히 상당한 value가 있는 거죠.
그렇죠.
땅값만으로. 왜냐? C급은 이제 재개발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나 뭐 시골에 있는 그런 뭐 물건을 굳이 재개발을 해서 쓰고 그렇지는 않겠지만 다운타운 이쪽에는 재개발이 쉽게 쉽게 되어지거든요.
네. 음.
예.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거 이제 사는 이유, 왜 사야 돼요?
제가 이제 리테일 빌딩이랑 조금 비슷한 컨셉이지만 저는 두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첫 번째로는 정확하다. 바로 확실성이라는 거죠. 이제 오피스 빌딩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뚜렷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리테일보다, 네.
tenant가 들어가 있고 각 tenant마다 오너와 정확한 agreement에 한해서 계약 기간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봐야죠.
네. 아,
물론 due diligence라고 하는 이런 좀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커머셜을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과 상의를 하셔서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 이런 agreement라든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다 확인을 해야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다 보아지면 확실한 물건이죠. 리스크가 뭔지를 안다고 친다면 굉장히 좋은 물건이죠.
예.
리테일 빌딩과 오피스 빌딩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
리테일 빌딩, 오피스 빌딩인데 그 둘을 굳이 나누자면 이제 오피스 빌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캡 레이트이 한 0.
네.
몇 퍼센트 조금씩 좀 더 높은 편입니다.
네.
어떤 것인가에 떠나서. 그러나 제가 이제 한 예를 드리면 왜 오피스 빌딩을 특별히 굳이 리테일 빌딩과 함께 묶어서 가지 않고 특별히 또 이렇게 시간을 내서 설명을 드리냐면 최근에 COVID 때문에 그런 어떤 불확실성, 예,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우려를 하시기 때문에 오피스 빌딩에 확실한 물건들이 있거든요.
아, 맞아요. 텅텅 비었다고 뭐, 예. 예.
어떤 거냐? Medical office building.
<laughs> 네, 맞다.
네, 기가 막힙니다. 왜냐하면 이제 medical office building이라면 큰 규모대로 하면 뭐 큰 빌딩들이 있겠지만 아니면 뭐 1, 2, 3층이나 1, 2층 이렇게 해서 이제 오피스 빌딩, 그러니까 doctor's office, 그죠?
네. 음,
뭐 치과라든지 내과라든가 아니면 마사지라든가 physical therapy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소규모의 어떤 닥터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빌딩들.
예.
요즘에 저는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또 많은 제 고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COVID가 이렇게 나서 불확실성인데도 이 소위 말하는 이 사람들이 아프고 이런 부분은 어떻게 컨트롤이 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안타깝게도 꾸준한 demand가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는 medical field에 있는 이런 것들 경우에는 전혀 뭐 COVID라고 해서 타격을 받는 그런 부분은 없다고 봐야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저희 와이프도 병원에서 이제 간호사로 하고 일하고 있는데 옛날에 그러니까 어렸을 때도부터 이렇게 사귀었으니까 이제 막 얘기하다가 병원에서 일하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네.
그러니까 오는 사람들이 환자잖아요.
네네네. 아, 예.
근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오늘 손님 많았나 <laughs> 그랬거든요.
그렇죠.
예. 뭐 죄송한 얘기지만 어쨌든 병원 입장에서는 비즈니스니까 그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
저것도 비즈니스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네, 그만큼 거기에 따른 손님들도 분명히 있어야 되고, 왜냐하면 손님이 있어야지 그만큼 수입이 들어오고 그만큼 렌트를 또 낼 수가 있는 어빌리티가 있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예.
저는 모든 빌딩이나 모든 커머셜 물건은 그렇게 바라봅니다. 과연 tenant들이 있는데 어떤 tenant들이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나누었던 프랜차이즈가 왜 각광을 받느냐.
네.
왜냐하면 nationwide에서 support를 해줄 수가 있는 비즈니스라면 안전하다는 거죠.
음.
요즘에 특별히 물건을 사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risky. 그러니까 얼마만큼 위험 부담이 있느냐.
아.
예전 같은 경우는 무조건 수익성이면 됩니다. 뭐 6%, 뭐 9%, 10% 얼마든지 그런 물건만 있다면 무조건 사는 추세였는데 이제는 9%, 8, 10%까지 가지 않더라도 한 7% 정도만 돼도 확실한 물건이면 산다라는 거죠.
음.
그만큼 가치가 있고 앞으로 머리 아플 일이 없는 거죠.
그러면 그것도 이제 뭐 구매 시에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있다면 또 특별히.
물론 저번에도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뭐 로케이션이 그러니까 이거는 특정 분야이기 때문에 꼭 사거리에 이렇게 뭐 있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어떤 주로 예를 들어서 메디컬 빌딩 같은 경우는 어느 곳에 위치해 있느냐.
네.
그래도 아무래도 인구가 좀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게 좋겠죠.
음. 그쵸. 주택.
뭐 인구 예를 들어서 1,000명 사는 곳에 medical office building이 있다고 한다면 뭐 그렇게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수요에, demand에 따라서 간다고 보시면 되죠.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보아야 될 것이 얼마만큼 또 관리가 들어가야 되는 물건인가.
음,
자체적으로 이렇게 쉽게 쉽게 돌아가느냐, 아니면 내가 정말 힘들게 그런 tenant들과 어떤 그런 복잡한 관계 속에서 과연 핸들이 가능하느냐, 이런 것도 바라봐야죠.
네. 음,
아무런 경험이 없는 이런 분들이 메디컬 빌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운영한다면 아무래도 어려움이 있겠죠.
음,
내가 familiar한 그런 어떤 리테일 그런 물건들을 사는 것이 굉장히 조금 이익이지 않겠습니까? 익숙한 물건. 네. 그리고 특별히 industrial 물건 같은 경우는 찾는 분들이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wholesale이나 이런 분들은 트럭을 많이 대지 않습니까?
네.
왔다 갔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특별한 docking system이 있느냐?
네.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flat한 곳에 트럭이 간다면 상식적으로 물건을 들어 올려야 되는데 docking system이 예, 덱이 있는 그런 어떤 창고 같은 경우는 트럭을 갖다만 대면 바로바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댁이 있으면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죠.
그런 여러 가지를 바라보고 판단해야 된다라는 거죠.
또 주제가 또 코로나로 넘어가는데 제 생각에 망하는 회사가 너무 많잖아요.
네. 그렇죠.
빠져나가는 회사도 있고.
네.
근데 좀 위험 부담이 있지 않아요?
위험 부담 분명히 있습니다.
요즘은? 네.
예, 위험 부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오피스 빌딩이지만 오피스 빌딩 개념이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빌딩이나, 근데 이런 빌딩에 회사가 몇 개나 되겠습니까? 들어오는 회사가 뭐 40개, 50개의 회사가 들어와 있는데 정말 중소기업, 작은 기업들은 정말 이럴 때 타격을 받고 소위 말하는 안타깝게 망해서 나가는 경우도 허다하죠.
네.
그렇게 하고 filed bankruptcy를 해버리면 내가 뭐 5년, 10년 정도 계약을 해놓고도 그냥 나가버리고 bankruptcy를 해버리면 비어 있는 거죠. 빌딩 자체가.
네, 네, 그렇죠.
굉장히 risky하죠.
네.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어떤 퀄리티의 tenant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있는 반면에 내가 잘 알고 판단해서 들어가면 오히려 더 안전하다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COVID 이런 것 때문에 medical office building 쪽으로 굉장히 많이 찾는 추세입니다. 네.
하, 복잡하다.
네. 그러니까 이게 쉽게 그냥 수익성이 얼마다라고 해서 판단하고 들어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힘드시겠어요. 그런 거 다 찾아보고, 뭐, 예.
그렇죠.
다시 보게 되는데.
네네네.
<laughs> 네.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커머셜 브로커로서 커미션을 받지 않습니까?
네.
커미션을 받는 만큼 일을 해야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그냥 인포메이션을 받고 제 클라이언트에게 패스하는 수준이면 절대 안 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저는 능동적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40개 정도의 tenant가 빌딩 안에 있다면 그 lease agreement만 봐도 40개입니다.
그렇죠. 와,
자, 거기에 그 lease agreement를 보면 계약의 term이 있겠죠. 5년 계약이다, 10년 계약이다, 1년 계약이다 이런 것도 다 봐야 됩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이 tenant가 들어왔을 때 오너로서 가장 safe한 것은 long term일수록 더 유리한 거죠. 그만큼 묶여 있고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그쵸.
그러나 1년짜리 이런 것들은 어차피 이 사람들이 빠져나갈 것을 생각을 해야죠. 그러면 그만큼 risky가 있고 내가 그만큼 또 채워 넣어야 되는 엑스트라 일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네.
자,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rates로 되어 있느냐.
어,
그리고 어떤 CAM charge로 되어 있느냐. 이 CAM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이 lease term이 있는데 그 중에 뭐가 있냐면 triple net과 gross lease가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안타깝게도 저번 시간에 아마 좀 설명을 구체적으로 못 드린 것 같아요.
네.
아, 저 triple net 같은 경우는 렌트비가 있어요.
네.
얼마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CAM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Common Area Maintenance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렌트비가 있어요.
네.
렌트비가 특정하게 얼마라는 것이 monthly 나가겠죠. 그죠?
네.
그래 뿐만 아니라 엘리베이터는 누구나 다 쓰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로비도 누구나 다 쓰지 않습니까?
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property에 insurance가 있겠죠. 그리고 property에 tax가 나가겠죠.
네.
예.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이 CAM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그리고 혹시나 어디가 고장났을 때 repair, 그리고 maintenance, 그리고 쓰레기, 뭐 이런 모든 것들 trash, 이런 janitorial staff 청소하고, 그죠?
네. 쓰레기. 네.
이런 모든 것들이 CAM입니다. 저는 CAM은 오너가 부담을 안 할수록 좋은 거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겠죠?
네.
왜냐? 달라질 수 있잖아요.
네.
CAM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gross lease라는 건 컨셉은 무엇이냐면 돈을 한 달에 1만 불이다. 렌트비가 1만 불을 내요. 그러면 오너가 그냥 나머지 다 알아서 하는 겁니다.
음,
그게 바로 gross lease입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할 당시에 자, 우리는 gross lease를 한다고 하면 우리 상무님은 1만 불만 내면 끝입니다.
네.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 1만 불.
고장 났어요.
고장났어요.
어,
제가 다 제 포켓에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왜 dangerous 하냐면 자, 이 빌딩이 올해는 5 million 했는데 어우, 경제가 막 호황되고 정말 이 근처에 난리가 났어요.
네.
그래서 내년에 한 8 million의 가치를 해요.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property tax도 올라가는 거죠.
그쵸.
Property tax 이거 무시 못합니다.
<laughs> 뭐, 예, 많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죠? 집만 해도 얼마나 비쌉니까? 네.
예.
그러면 이 property tax도 CAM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gross lease다 하면 오너가 다 계산해야 돼요. 그리고 최고의 worst case scenario는 예를 들어서 이것이 retail이다 했을 때 전기값, 때로는 전기값, 물세 이런 것도 오너가 계산을 하는 그런 lease term이 돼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오.
자, 우리 상무님 같은 경우에 뷔페를 해요, 뷔페.
예.
자, 뷔페를 해요. 뷔페 들어와 있어요. 5,000불 내고, 한 달에 5,000불 내고 뷔페 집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는 제가 다 알아서 하는 거예요, 오너로서. 물만 써도 무시 씁니다. 물만.
샤워하고 집에 가지.
물값만. 그죠? 막 엄청납니다.
샤워하고 퇴근해야지. 야, 직원들 다 샤워하고 집에 가고.
그렇죠.
<laughs>
오너 입장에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열받는 거죠. 물 그만 써라. <laughs> 피곤한 겁니다.
아, 맞네.
이제 아시겠죠? 이런 거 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나 만일에 내가 triple net은 뭐냐면 triple net은 이미 그런 것들은 tenant가 부담하는 계약입니다. 렌트비가 얼마다 정해져 있죠. 5,000불이죠. 그러면 CAM도 1년에 얼마.
음,
그것은 rate에 따라서 변동될 수가 있는 거죠. 물세는 자기가 알아서 내고 electric 전기값도 니네들이 알아서 내고 얼마든지 proportion이라고 하죠.
네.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만 불의 전기값이 나왔으면 그러면 상무님은 3,000 square feet을 쓰고 있어요.
네.
그러면 3,000 square만 내면 되는 거예요.
가난, 그만, 네.
상무님이 5,000 square feet을 쓰고 있으면 그만큼 5,000불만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장들은 직원들 보고, 야, 물 아꼈어. 야, 불 꺼, 막 컴퓨터 꺼, 이제 그러게.
계량기 있죠. 이 전기값, 예, 물세는 다 자기들이 알아서.
예, 따로 달고. 아,
굉장히 그게 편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스트레스 안 받고 바로 쓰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CAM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triple net은 CAM이 property tax가 올라가든 아니면 뭐 올해 지붕을 고쳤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property insurance도 올라가겠죠.
네,
그런데 triple net으로 쓰여 있으면 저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왜?
그렇죠.
Tenant들이 올라간 만큼 알아서 걷어서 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triple net이 돼 있는 리스를 선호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추천해 드릴 때 triple net 물건만 주로 보는 편입니다.
네. 아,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preference입니다. 이것이 꼭 뭐 무엇이 정답은 아닙니다.
뭐 정답은 아니지만, 그렇죠.
이 브로커마다 사람들마다 굉장히 접근하는 방식이 틀리기 때문에 저는 스타일 자체가 최대한의 리스크를 줄이는 편이기 때문에 심지어 제 클라이언트들이 주로 이제 옛날에는 이런 gross lease의 컨셉이 많았어요.
네, 어, 네,
그래서 제 클라이언트들이 gross lease로 돼 있는 클라이언트들이 물건을 팔기 원하시면 되도록이면 triple net으로 좀 어떻게든지 바꾸는 쪽으로 가서 listing을 냈을 때 훨씬 더 benefit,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빌딩을 안 사고 이제 리스하는 것도 이렇게 많이 도와주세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리스 같은 경우도 많이 하죠.
예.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스튜디오 우리 상무님 뭐 예를 유튜브 스튜디오 같은 거 열고 싶으시다.
예.
<laughs> 그러면 한 몇 square feet 필요하시겠어요? 아, 그래요. 뭐 예를 들어서 2000 square feet이다.
네. 네.
뭐 그런 것들 리스 얼마든지 이제 오너와 이제 그쪽에 이제 property management를 하는 브로커가 있겠죠.
그렇죠.
자, 이 큰 빌딩이 있으면 이 빌딩을 보면 이제 사인들이 있어요.
예, 길거리에, 예.
그죠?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서 property management를 하고 있냐? 그러면 그쪽이랑 contact을 해서 negotiation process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뭐 무식하게 현관에 들어와서 나 여기 세 들어오고 싶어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브로커를 통해서 주로 가죠.
예, 그렇죠.
이런 큰 단위들은.
음.
그리고 오너들이 직접 관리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아마 작은 단위의 오피스 빌딩이나 리테일 빌딩 가보면 간판 조그맣게 붙어 있죠.
네.
전화번호만.
음.
이제 그런 거는 주로 이제 오너들이 직접 관리하는 겁니다.
아,
뭐 그래봤자 tenant 들이 한 3명, 한 뭐 2명 이러니까 뭐 그냥 나한테 연락해라.
그럴 수도 있죠. 네.
내가 deal을 해주겠다 하는 경우들이 많죠.
네.
그런데 이제 주로 property manager를 통하여서 일단 lease negotiation을 하는데 주로 이제 그런 것들 얼마든지 이제 도와드릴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좀 물건 자체를 사고 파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결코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연락할 거예요. <laughs> 스튜디오 차릴 때.
그래서 만일에 도와드린다면 주로 이제 5천 square feet 정도는 at least 그 정도 사이즈에서 이렇게 얼마든지 negotiation.
<laughs> 예. 네.
그러나 가끔씩 이제 industrial 빌딩들, wholesale 이런 1만 square feet warehouse 찾으시는 분들이 저는 꽤 있었거든요.
아, 예. 그렇죠.
제 손님들 가운데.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적극적으로 또 도와드립니다.
네.
아무래도 단위가 있다 보니까 이것은 negotiation이 꼭 필요하고요.
네. 그렇죠.
얼마든지 리스를 하는 사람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끌어가서 deal을 해야죠.
그렇죠. 미리 이렇게 불리한 쪽으로 가면 그거를 또 방지하는 방법일 수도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risky를 안고 가기 때문에 이제 사는 쪽에 아니면 리스를 하는 쪽에 입장은 충분히 저는 보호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계약서를 보게 되면 거기에 많은 이제 clause가 들어갑니다.
네. 네.
Clause라는 것이 이제 구절 구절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것은 이제 옵션 같은 걸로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10년 계약을 탁 하는 것보다도 5년 계약을 해보고 또 5년의 옵션을 넣는다든가 네, 아니면 break clause라고 해서 early break clause 같은 경우도 넣는다든가 아니면 예를 들어서 빌딩이 있으면 그 빌딩에 슈퍼마켓이 하나가 들어와 있어요.
그 다음에 넣는 거죠.
이 슈퍼마켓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실컷 슈퍼마켓을 넣었는데 또 다른 슈퍼마켓이 들어오면 나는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예를 들어서 다른 식으로 생각해 보면 세탁소가 있어요.
음.
그러면 나는 세탁소의 리스를 가지고 들어갔는데 이게 잘 되니까 그 옆에 또 세탁소를 넣는 거야.
또 들어오면
빌딩 건물 안에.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세탁소를 들어갈 때에 이제 competition에 관련된 clause를 넣는 거예요. 나랑 비슷한 비즈니스는 못 들어오게. 이제 그런 것도 넣어서 내 자신을 보호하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전문인의 도움을 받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참 유익한 말 잘 들었어요. 그 뭐지? 오피스 빌딩부터 해서 industrial building하고 뭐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막 금방 자격증 딴 이제 부동산 전문인한테 또 맡길 수도 없는 것 같고 정말 경력이 중요한 것 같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이 예를 들어서 어떤 부동산 저 이외에 다른 커머셜 브로커를 쓴다고 할지라도 물건을 사실 때는 전혀 저나 쓰시는 분에게 커미션을 줄 필요가 없거든요.
네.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조금 실수하시는 게 이제 부동산을 빼고 내가 맨투맨 그쪽이랑 negotiation 해보겠다 하지만 잘 아시다시피 그쪽에도 부동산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Listing broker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미 listing을 할 당시에 listing contract이 있습니다.
네.
뭐냐면 seller와 그런 어떤 listing broker 간에 commission agreement는 항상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otal 6%.
음.
그러면 3% listing broker, buyer's agent 3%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바이어가 그 물건을 살려고 하면 그 커미션 자체는 seller 입장에서는 6%가 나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으로 negotiation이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주위에서 믿을 만한 그런 어떤 브로커를 끼고 물건을 사시는 게 굉장히 safe하다고 보고 저는 브로커로서 양심적으로 있는 그대로 있는 information 그대로 share를 하고 늘 그 바이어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브로커가 저는 참 브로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멋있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예, 그럼 우리 또 2주 뒤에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때 또, 예, 다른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